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Hello, hello. こんにちは、こんにちは。你好，你好。 한국말을 하는 안내 있나요? 한국말을 하는 안내 있나요? 한국말을 하는 안내 있나요? English. Is there any Korean speaking guide? 어, Is there any Korean speaking guide? Japan. 韓国語の話せるガイドか、ガイドさんがいますか？韓国語、韓国語の話せるガイドさんがいますか？韓国語の話せるガイドさんがいますか？日本語。うん。China. 有会韩语的导游吗？有会韩语的导游吗？ 예. 여기에서 요것을 쑥 이렇게 높이 올려줘야 됩니다. 요것을 잘못 읽으면 중국어가 됩니다. 그래서 有有会有会韩语的导游吗？有会韩语的导游吗？ 이렇게 됩니다. 한국말을 하는 안내 있나요? 한국말을 하는 안내 있나요? 한국말을 하는 안내 있나요? Is there any Korean speaking guide? Is there any Korean speaking guide? 어, 韓国語の話せるガイドさんがいますか？あ、韓国語の話せるガイドが、ガイドさんがいますか？嗯。有会韩语的导游吗？有会韩语的导游吗？有会韩语的导游吗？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 것입니다. 안녕. さよなら。再见。 Goodbye.